네, 칠십팔 강 이제 가담법 가등기 담보권의 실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가담법 시험은요, 이 실행 부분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십이 조에 제목은 경매의 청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그 가등기 담보권자는요, 또는 담보가등기 권리자는, 권리자는 채무자가 변제를 하지 않았다. 그럴 때 가등기 담보권을 실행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매로 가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소유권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대물변제 예약, 돈 못 갚으면 다른 재산권을 이전할 것을 약속을 했죠. 그 약속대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거를 우리가 귀속청산이라고 합니다. 귀속청산 또는 귀속청산. 그러면 담보가등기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요, 이제 이 가담법에서 정하는 엄격한 절차를 다 거쳐야 됩니다. 다 거쳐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너무 귀찮다라고 하면은요, 아우 복잡해. 이거는 저당권하고 유사하니까 그냥 경매를 청구해가지고 경매로 가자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두 가지를 얘가 가등기 담보권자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경매를 청구하여야 한다 하는 게 아닙니다. 소유권 취득하여야 한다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할 수가 있다. 선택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시험에서는 이 부분이 담보권자가 선택을 하는 건데 채무자의 선택에 따라 이렇게 해서 틀린 지문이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 항 담보가등기 권리자는 그 선택에 따라 주어를 잘 보시라는 겁니다. 제삼 조에 따른 담보권을 실행하거나, 이게 소유권 취득하는 겁니다. 본등기 해가지고 담보목적 부동산은 경매를 청구할 수가 있다. 이 경우 경매에 관하여는 담보가등기 권리를 저당권으로 본다. 다음에 이제 이 항은 후순위 권리자 보호 규정으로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후순위 권리자의 보호는 이제 다음 강의에서 배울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너무 중요하니까 후순위 권리자는 청산기간에 한정하여 그 피담보 채권의 변제기 도래, 핵심 단어는 도래 전이라도. 원래 저당권자 같은 저당권자가 경매를 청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행기가 돼야 됩니다. 이행기가 됐는데도 변제하지 않았을 때 그때 경매를 청구하는 거죠. 근데 변제기가 도래하기 전이라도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이 전이라도에 일단 핵심을 해 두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삼 번 담보권 실행의 통지와 청산기간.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소유권 취득을 하려고 했을 때 그 단계는 어떻게 되느냐. 자, 변제기가 됐다.
그러면 이제 변제기가 됐을 때 이행이 없었을 때 선택을 해가지고요. 내가 소유권 취득하겠다라고 하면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 통지를 뭐라고 하느냐? 실행 통지라고 하는 겁니다. 실행해서 자기가 소유권 취득하겠다. 그 다음에 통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도달하겠죠. 채무자한테. 도달하고 나서 이 개월에 청산기간을 반드시 줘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채무자가 지금 당장은 돈을 못 갚았지만 요 기간 동안에 로또에 당첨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변제하고요. 자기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기간, 요 기간을 무조건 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떠한 부분하고 연결이 되냐면, 연결이 되냐면 가령 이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실행 통지를 할 때 목적물의 가액이 가령 사억이다. 그리고 자신의 채권액이 가령 일억이다. 일억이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통지해 주는 겁니다. 담보 목적물의 평가액과 채권액을 알려준다. 그러면 계산해보면 야, 내가 너한테 줄 것은 삼억이다. 사억 빼기 일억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떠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뭐 이자랑 지연손해금 이거를 다 합하다 보니까 합하다 보니까 줄 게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 부동산은 사억인데 사억인데 이게 채권액이 가령 오억이다. 오히려 마이너스 일억 더 받아야지 줄 건 없죠. 그래서 이때는 없다 라고 될 때도 없다라는 뜻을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유는 뭡니까? 무조건 그 경우에 있어서도요. 로또 당첨되면 집 지킬 수 있죠. 이것도 일억 더 줘버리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 이 개월의 준비기간을 줘야 하기 때문에 없는 경우에도 그 뜻을 통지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채무자가 자기 집을 지킬 수 있는 기회는요. 한 번 더 있습니다. 한 번 더 있다. 무슨 말이냐. 청, 이걸 청산기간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청산기간이 지났다. 청산기간이 지났다. 그럴 때 그냥 바로 본등기 가지고 소유권 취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동시이행 관계가 있습니다. 그 말은 채권자는 뭘 해줘야 되느냐? 청산금의 지급. 지금 우리가 그렸던 그림에서는 삼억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이것과 이것과 그 다음에 이제 채무자 같은 경우에는 돈 받았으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목적물 줘야, 넘겨줘야 되겠죠. 인도 플러스 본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 <clears throat> 이게 동시행 관계에 있다는 말은 청산금을 지급받을 때까지는 인도나 소유권 이전 등기를 거절할 수 있다라는 거죠. 거절할 수 있으니까 거절하고 있는 동안에 로또에 당첨이 되면 자기 집을 지킬 수도 있다. 이 구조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 조의 일 항 보시면 채권자가 담보계약에 따른 담보권을 실행하여 그 담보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 취득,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그 채권의 변제기 후에 제사 조의 청산금의 평가액을 채무자 등에게 통지하고 그 통지가 채무자 등에게 도달한 날로부터 이 개월이 지나야 한다. 그래서 이 기간을 청산기간이라고 한다. 다음 보니까 이 경우 청산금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도 그 뜻을 통지하여야 한다. 그래서 반드시 이 개월의 준비기간을 주어야 한다. 이 부분 보시면 됩니다. 이 항 제일 항에 따른 통지를 할 때에는 통지 당시의 담보목적 부동산의 평가액과 그 다음에 민법 삼백육십 조에 규정된 채권액을 밝혀야 한다. 삼백육십 조라는 것은요, 저당권에도 담보되는 채권이 원본만 담보되는 게 아니라 원, 이, 위, 손실, 이자나 위약금, 손해배상 이러한 부분들이 담보가 되죠. 네, 그래서 그 채권액을 밝혀야 한다. 이 경우 부동산이 둘 이상인 경우에는 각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에 의해 가지고 내가 소멸시키고자 하는 채권과 그 비용을 밝혀야 한다. 다음 제사 조 청산금의 지급과 소유권의 취득. 채권자는 삼 조 일 항에 따른 통지 당시의 담보목적 부동산의 가액에서 그 채권액을 뺀 금액을 채무자 등에게 지급하여야 한다. 여기서 지금 하나만 확인하실 것은요. 통지를 할 때는 그 평가액을 통지해 주라 해요. 평가액. 평가액. 그런데 이건 조금 이따 확인하겠지만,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지급하여야 하는 것은 담보 목적 부동산의 평가액에서 채권액을 빼는 게 아니었죠. 확인되시나요? 그냥 담보 목적 부동산의 가액에서 채권액을 뺀다. 이제 이 부분은 어디하고 연결이 되냐면 이 평가액, 그러면 채권자가 모두 다 감정평가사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평가한 금액이 결국에는요, 객관적인 평가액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경우에 있어서도 실행 통지로서 효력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감정평가사가 아니니까. 그러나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채무자는요, 채무자가 받아야 하는 청산금은 <clears throat> 객관적이고 정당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방금 거기에 가액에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 말은 어디하고 연결이 되느냐? 일단은 채권자가 주관적으로 평가를 하더라도요, 실행 통지로서 효력은 있습니다. 그런데 채무자가 받아야 될 이 청산금은 정당한 금액, 객관적인 금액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채무자는 다툴 수가 있다. 여기에 대해서 다툴 수가 있다. 여기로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조문을 확인하겠지만 채권자는 통지의 구속력이 있어가지고요, 자기가 통지한 금액에 대해서 채권자는 다투지 못한다. 이제 이 부분들을 확인을 하겠습니다. 다음, 채무자 등에게 지급해야 된다. 일 조 다음, 이 경우 담보목적 부동산에 선순위 담보권 등의 권리가 있을 때에는 그 채권액을 계산할 때에 선순위 담보 등에 의하여 담보된 채권액을 포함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면 자, 이 부동산 갑소유자 채무자죠. 일 번으로, 일 번으로 을이라는 저당권자가 일억 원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병이라는 가등기 담보권자가, 담보권자가 이제 일억 원을 가량 빌려줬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 부동산의 평가액이 사억이다. 그러면 얘한테 내가 너한테 줄 것은 평가액은 사억이고 그 다음에 채권액이 일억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삼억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삼억. 물론 채무자는 정당하게 이제 평가된 금액을 받아야 되니까 요 삼억에 대해서 다툴 수도 있습니다만, 또 판례를 보면은요, 여기에 대해서 동의를 해가지고 이 액을 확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확정. 그럼 가령 이걸로 확정이 됐다고 하면은요, 병은 얘한테 삼억을 줘야 되는데 거기 위에는 지금 뭐가 있습니까? 을의 저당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저당권이 가등기보다 선순위이기 때문에 병이 본등기를 해서 소유권을 취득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저당권을 그대로 병이 떠안아야 된다는 겁니다. 떠안아야 되니까 이때 이 채권액은 단순히 일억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요 일억 원을 포함을 시켜가지고 사억 빼기 이억에서 이억이라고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시험에서 중요한 것은 선순위만 여기다가 포함해서 공제를 하지 그 아래에 있는 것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예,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거듭 시험에 출제됐던 부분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 이 항, 채권자는 담보목적 부동산에 관하여 이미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이 말은 이전 등기를 마쳤으니까 양도 담보권을 취득한 겁니다. 청산기간이 지난 후에 청산금을 채무자 등에게 지급한 때에 이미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으니까 줄 것 줘버리면 담보목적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을 하고요. 담보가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청산기간이 지나야 그 가등기에 따른 본등기를 청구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삼 번, 두 번의 기회가 있다. 청산금 지급 채무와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 및 인도채무 이행에 관한, 이행은 동시행 관계에 있다. 이 정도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귀속 청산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 체크할 부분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양가로 일 번 가등기 담보법은 사적으로 가등기 담보권을 실행하는 방법은 귀속 청산에 한정을 하고, 즉 소유권 취득에 가는 거. 채권자가 처분 정산의 방법은 방법으로 이를 실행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한테 그 물건 팔고 그거 돈으로 주는 것은 허용하지 않는다. 처분 정산은 뭘로만 되는 거냐? 경매로만 됩니다. 다음 양가로 이 번 청산 절차는 목적물의 가액이 채무 원리금을 넘어서 가등기 담보권자가 설정자에게 반환해야 할 청산금이 있는지 없는지에 상관없이 이를 거쳐야 한다. 나와 있고요. 다음 양가로 삼 번에 이제 일 번에 우리가 이 부분은 읽어봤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번 핵심이죠. 한편 가등기 담보권자가 청산금이 없다고 평가한 경우에는 없다는 뜻을 통지해야 된다. 그래서 그 취지를 통지하여야 한다. 그런데 통지의 내용이 되는 것은 조문에가 청산금의 평가액이라고 적어져 있죠. 그러므로 악의적으로 현저하게 부정확하게 평가하여 그것이 아예 평가액의 통지로서 인정될 수 없는 것이 아닌 한 주관적인 평가로서 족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밑줄 부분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밑줄 다음 부분, 채권자가 이와 같이 나름대로 평가한 청산금의 액수가 객관적인 청산금의 평가액에 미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담보권 실행의 통지로서 효력이나 청산기간의 진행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다음 이제 삼 번에 통지의 구속력, 구, 구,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채권자가 일단 이와 같이 통지한 청산금의 액을 다툴 수 없다고 해가지고 통지의 구속력을 인정을 한다. 다음요. 한 칸 뛰어 넘어가고요. 채무자 등은 정당하게 평가된 청산금을 지급받을 때까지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 및 인도채무 이행을 거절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로또가 당첨이 되면 피담보 채무 전액, 피담보 채무 전액을 채권자에게 지급하고 가등기나 소유권 이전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사 번 실행 통지의 상대방은 채무자 등입니다. 채무자 등은 아까 우리가 영어에서 봤죠. 다음 부분 판례입니다. 통지의 상대방이 수인인, 즉 여러 명인 경우에는 그들 모두에게 실행의 통지를 하여야 하고 일부에 대하여 위 통지를 하지 않으면 청산 기간이 진행할 수가 없게가 되어서 따라서 가등기 담보권자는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은 이 개월의 청산기간을 줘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육 번, 칠 번 세트입니다. 가등기 담보권자가 위와 같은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경료하였다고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며 따라서 그 본등기는 효력이 없기 때문에 말소되어야 한다. 그러나 비교 판례 칠 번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나 사후적으로 청산 절차를 다 거쳤을 때에는요, 실체관계 부합하여 유효한 등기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사 번에서 일 번은 전부 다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작은 동그라미 삼 번. 그런데 채무자는 채권자가 통지한 청산금액에 동의함으로써 청산금을 확정시킬 수 있으며 다툴 수도 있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객관적인 평가액을 받아야 되니까. 그러나 반대로 동의함으로써 확정시킬 수가 있고 그 경우에 동의는 묵시적으로도 가능하다. 양가 작은 동그라미 사 번에 선순위의 담보권이 있는 경우에는 그 계산할 때 산입을 하여야 한다. 네, 이러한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